문디가 귀에도 상처, 입에도 상처, 여기도 상처, 여기도 상처, 여기도 상처, 눈에도 상처, 이쪽도 상처, 상처, 입 밑에 상처, 입 옆에 상처, 귀에도 상처, 이쪽도 상처. 구내염이 아니고 상처입니다. 상처. 깜냥, 깜냥, 깜, 깜냥. 저 자식이 또 붕가붕가하네. 저게 깜냥한테 얻어 터져야 돼 저거. 어? 이 자식이 또, 또 한동안 괜찮더만 또 붕가붕가하네. 변태 같은. 야, 수상해.